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자, 어제 미국장은 좀 애매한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하락 마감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나라 초반엔 좀 하락하나 싶더니 장중에 양전까지 하는 모습을 나타냈고, 결국은 마지막에 조금 하락하긴 했으나 국장의 힘을 또 보여준 하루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오늘 코스피는 1% 하락, 코스닥은 0.8% 하락으로 오늘 코스피는 장중 3900포인트를 터치하고 내려오는 모습도 나타냈습니다. 자, 그래서 코스피, 야, 이게 <laughs> 무슨 코스피 차트가 이런가요? 나스닥 차트인가? 라는 생각도 들고, 다만 이제 슬슬 많이 오르기도 했죠. 그래서 조금의 조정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그 흐름이 조금씩 나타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삼성전자도 오늘 2% 하락. 다음으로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872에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알테오젠은 보합권 매도입니다. 오랜만에 개인분들이 매수하고요. 외국인의 매도가 슬금슬금 나타나고 있죠. 연기금도 꽤나 많이 매도했네요. 자, 그렇다면 이 와중에 연기금이 산 건 뭘까요? 포스코인터내셔널, SK스퀘어, 현대로템, SK이노베이션, LS일렉트릭을 매수했지만 매도한 거는 삼전, 네이버, 삼전우, 두산에너빌리티, 유한양행. 최근 좀 많이 뜨거웠던 기업들 아니겠습니까? 삼전과 두산에너빌리티. 요 친구들을 좀 매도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증시 포인트입니다. 어제 뉴욕 증시는 하락했습니다. 그 이유는 트럼프가 또 중국에다가 보복을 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왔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증시는 중반까지 잘 버텼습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금리 동결이 있었는데요. 일단 한은 총재가 말하기를 우리나라 증시 버블 걱정할 수준 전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또 말을 해줬습니다. 환율입니다. 1440원까지 올라갑니다. 금리 동결 영향일까요? 꽤나 많이 올라왔는데 이제는 슬슬 고점 칠 때가 되었고요. 원자재는 전부 다 상승하는 모습. 아시아 증시입니다. 니케이는 하락하지만 상해랑 항생은 보합권. 미국 선물입니다. 소폭 오르고 있고요. 그리고 선물 옵션을 보면은 선물 콜옵션, 풋옵션 눈치 보이가 나왔네요. 쇼핑입니다. 개인, 삼성전자, 네이버, SK하이닉스, 두산에너빌리티, 카카오, 포스코홀딩스, 셀트리온, LG화학, 코덱스 200, HD한국조선해양, 현대차를 매수하고요. 다음으로 외국인의 한화오션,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삼성전기, LS일렉트릭, HD현대건설기계, 삼성 E&A, 대덕전자, LG전자, HD현대일렉트릭, JYP엔터를 매수합니다. 오늘 외국인은 조선, 방산, 전력설비 이쪽을 또 줍줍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기관은 SK하이닉스, LS일렉트릭, 하이브, 포스코인터내셔널, 삼성전기, HD현대인프라코어, 산일전기, SK스퀘어, APR을 매수합니다. 여기도 전력설비가 많네요. 수요일장입니다. 내일은 미국 CPI와 신규 주택 매매가 공개가 되고요. 그리고 대만이 휴장입니다. 다음으로 월요일입니다. 삼성기술전에서 HBM4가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오늘의 섹터입니다. 양자, 조선, 전력설비. 자, 양자 관련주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트럼프가 양자주까지도 지분 인수를 한다는 소식이 나타났어요. 엑스게이트 24% 상승, 사토시홀딩스 14% 상승, 라닉스 13% 상승, 한국첨단소재 10% 상승. 조선주 좋았습니다. 한미 관세협상 기대감소 일부가 상승합니다. 한화오션 1% 상승, HD중공업 2% 상승, 한라 IMS 상한가 도착, 태광 8% 상승. 전력설비 좋았습니다. 전력설비 호실적 발표 플러스 구리 공급 부족에 전선주도 올라가요. 광명전기 19% 상승, LS일렉트릭 14% 상승, 세명전기 14% 상승, HD현대일렉트릭 8% 상승. 2차전지 오늘은 쉬어갑니다. 테슬라가 매출은 좋았으나 순이익이 안 좋았다고 하는군요. 에코프로 6% 하락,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6% 하락. 반도체는 오늘 좀 쉬어갑니다. 미중 긴장감이 다시 고조되자 대부분 약세를 보이며 사실 뭐 지금까지 많이 올랐으니까 어느 정도 조정은 당연히 필요하겠죠. 하나머티리얼즈 2% 하락, HPSP 2% 하락. 전부 다 이제 21선 근처까지 오는 모습인데요. 마음에 드는 반도체주가 있었다면은 어떤 기업을 내가 줍줍해볼까 이런 고민을 해볼 차례인 것 같습니다. DI 1% 하락, 한미반도체 1% 하락. 이 친구들은 아직도 5일선도 안 깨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 이 와중에 오른 애들은 계속 오릅니다. 야, 좀 조정 좀 받아라 이런 얘기를 할 것 같은데요. 심텍 15% 급등, 대덕전자 11% 상승하는 모습. 심텍이 엔비디아 소캠 기판을 만든다는 소식이 나타나면서 PCB가 좋았습니다. 재생에너지 좋았습니다. 비나그룹이 한국재생에너지에 20조 원을 투자한다는 기대가 나타났어요. CS베어링 11%, LS마린솔루션 6% 상승, HD현대솔루션 7%, 한화솔루션 0.5% 상승. 화장품 몇몇 기업들 좋았습니다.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다 보니까 아유 뭐 그렇게 안 좋겠어, 당연히 좋겠지 이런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어요. IFMLSC 4% 상승, 클리오 4% 상승. 다만 전부 다 차트가 안 좋죠. 그만큼 실적이 조금 실망감이 나오나 봅니다. 달바글로벌 4% 상승, 실리콘투 5% 상승. 과연 화장품은 서프라이즈를 낼 수 있을까요? 이수화 오늘 또 상한가 2연상에 도착합니다. 유럽 경쟁사 공장 셧다운 소식에 반사 이익 기대감 등이 나타나고 전고체 기대감 등도 있다고 하네요. S바이오메딕스 16% 상승합니다. 파킨슨병 치료제 3상 진행 기대감으로 상승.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